좀탄 어, 거. 재식할 거같리나 급히긴 할 텐데. 어... 게 돌리게 돼요. 돌려어이데 아, 황 야 너를 자랑하고 싶은 거 있으면 얼마든지 해난 네, 괜찮아 왜냐면 난 부럽지가 않아 한 개도 부럽지가 않아 어? 너를 자랑하고 싶은 거 있으면 얼마든지 해난 네, 괜찮아 왜냐면 난 부럽지가 않 전혀 부럽지가 않아 네가 가진 게 많겠니 내가 가진 게 많겠니 난 잘... 모르겠지만 한번 우리가 이렇게 한번 머리를 맞닥뜨고 생각을 해보자고. 너한테 10만 원이 있구나. 나한테 100만 원 있어. 그럼 상당히 너는 내가 부럽겠지. 짜증 나겠지. 근데 입장을 한번 바꿔서 우리가 생각을 해보자고. 나는 과연 너그분에 행복할까? 내가 더 많이 가져서 만족할까? 아니지. 세상에는 천만 원 가진 놈도 있지. 난그 놈을 부러워하는 거야. 짜증 나는 거야. 누가 더 짜증 나까널까나까 올라나는 근데 세상에는 말이야. 부러움이라는 거를 모르는 놈도 있거든. 그게 누구냐면 바로 나야. 자랑하고 싶은 것은 얼마든지 다난 괜찮아. 왜냐면 난 부럽지가 않아. 한래도 부럽지가 않아. 어? 자랑하고 싶은 것은 얼마든지 다난 괜찮아. 왜냐면 난 부럽지가 않아. 부럽지가 않아. 가볼게. 나 갈게. 영. ネットのチキンが出てきて。